여기서 더 할 거냐고 안 할 거냐 그거 물어보잖아요 지금.
저 협박한 적 없는데요?
부모한테 알리겠다 뭐 협박 안 했어요?
돈을 안 내, 돈을.
그 돈을 받을 게 없는데 무슨 돈을 받을 게 있냐고 그러니까.
아, 왜 반말이냐고 자꾸.
마 니가 이 새끼야 쓰레기 짓거리 하고 돌아다니니까 반말하지 이 새끼야. 니 어디야 임마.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 요즘에 보면 며칠 동안 이렇게 컨텐츠를 몇 개 찍었는데 이 사채에 대해서 자꾸 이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피해자가 기승을 부려서 한 번 더 지금 영상을 촬영할 예정인데, 말도 안 되는 사채에 일수, 개인돈 이런 것을 쓰면 얼마나 많은 피해가 일어나고 또 얼마나 정신적, 육체적 그리고 금전적으로 이제 손해가 가는지 이제 하나하나 펼쳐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서 두 번 다시는 이런 피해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피해자가 이 메일로 연락이 와서 말도 안 되는 사채에 너무 협박에 시달려서 도움을 달라고 요청을 해왔는데, 제가 이제 이 피해자한테 지금 바로 전화를 한번 걸어 볼 테니까 피해자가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또 어떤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아, 요 뭐 사연을 보내주셔가지고 좀 뭐 도움을 줄라 전화드렸는데 어떤 피해가 발생했어요?
아, 네네. 네네. 아, 제가 원래 이제 차용 쓸 때 50에 80이라고 빌리기로 하고 썼는데요.
네.
근데 실제로는 45만 원 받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연장해가지고 28만 원 한번 드리고요.
네.
또 두 번째 연장해가지고 28만 원에 3일 연체돼가지고 52만 원을 냈거든요.
네.
근데 원래 제가 50에 80이라서 80이라는 돈을 맞췄는데 제가 자기들이 아직 원금이 80만 원 더 남았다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제가 가면 여유가 안 되니까 좀 시간을 좀 주면 안 되겠냐고, 진짜 돈이 너무 없어서 힘들다고, 그런 게 어딨냐고, 당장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받아내겠다고 막 계속 협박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없는 상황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냐고, 제가 안 주겠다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시냐고, 제가 지금 원금보다 더 많이 돈을 드리지 않았냐고, 왜 그렇게 하시냐고 이렇게 했는데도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계속 그렇게 하셔가지고.
자, 정리를 해보면 45만원을 빌려가지고 지금 84만원을 입금했다 소리네요.
네네. 네네. 아니, 딱 80년.
아, 80.
네네.
그러면 지금 올해 나이가 몇 살이에요?
38입니다.
그래, 적은 나이도 아니구만요, 보니까.
네네.
보면 이런 거 정리를 해보면 다 23살, 24살 이런 어린 애들인데 나이가 38살이나 드시고 그래.
네네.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면 됩니까?
네. 네. 지금 안 그래도 후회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전화를 해갖고 정리를 한번 해볼 테니까 일단 그러면 그 문자로 그 사채업자 있죠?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전화번호 하나만 지금 바로 좀 찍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성함이 지금 성이 어떻게 됩니까?
아, 이름 외자입니다. 운입니다. 외자입니다. 네네.
예, 일단 잘 알겠습니다.
네.
바로 지금 그 뭐고 그 사채업자 전화번호 바로 저한테 핸드폰으로 보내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 사채업자한테 돈 45만원을 받아가지고 80만원을 갚았는데도 지금 80만원을 더 내놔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이런 중국 계산법이 다 있는지. 연이자를 법이 개정되어 가지고 1년에 20% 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이제 위반을 하고 위법을 저지르고 또 이자가 결제가 안 되고 원금이 결제가 안 됐었을 때는 가족들한테 지인들한테 이제 알리겠다 이런 협박까지 했다 그러는데, 제가 이제 이 사채업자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 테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돈을 빌린 사람한테 이제 전화번호를 보내라 했더만 이렇게 전화번호가 왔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돈을 빌려준 사람이 지금 이제 어떻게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 제가 실제 상황으로 통화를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예. 그 사채업자 하는 사채업이라는 사람이죠.
네, 누구세요?
인데, 예.
무슨 성이에요?
외자
아, 네.
누군지 알죠?
네.
여기 지금 45만원을 들고 와가지고 돈을 80만원을 갚았다 그러는데 지금 받아야 될 돈이 있어요.
저희 쪽에서요?
예.
네, 지금 50만 원 남으셨어요.
뭐 때문에 어떻게 계산을 해야 50만원이 남습니까?
네, 제가 다 말씀드렸고요. 저희가 뭐 처음 담당자랑 미팅을 하실 때, 뭐 이렇게 빌리시면 이렇게 갚으셔야 된다고.
네. 자, 정리를 해보면 지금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전화를 거는 건데,
뭐라고요?
지금 피해가 지금 일어나서 제보가 들어와서 제가 전화를 거는 건데, 지금 여기서 더 할 겁니까?
뭐가?
이제 그만할 겁니까? 그것만 이야기하세요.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건데요?
금융범죄 예방하고 있는 연구소장 이기동인데,
네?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연구소장 이기동이라고요.
네.
그게 지금 사채로 인해서 너무 협박에 시달리고 제보가 와갖고 지금 전화를 드리는 거라고요. 지금 여기서 더 할 거냐고 안 할 거냐 그거 물어보잖아요. 지금
저희 협박한 적 없는데요?
부모한테 알리겠다 뭐 협박 안 했어요?
돈을 안 내, 돈을.
왜 돈을 받을 게 없는데 무슨 돈을 받을 게 있냐고 그러니까.
아, 왜 반말이냐고 자꾸.
마, 니가 이 새끼야 쓰레기 짓거리 하고 돌아다니니까 반말하지 이 새끼야. 니 어디야 임마.
뭐 새끼야 새끼야 그래. 씨발 새끼야. 니 반말이야 왜 이렇게.
마, 니 어디야 그래.
뭐가 어디야. 니가 찾아와 이 병신아.
그래 임마 어딘데 그래.
찾아와 씨발놈아.
그래 어딘데 임마.
어?
통신불량 임마. 전화 걸면 새끼 연락도 안 되는 게 어디서 새끼 까불고 있노.
뭐라고?
마, 니 가면 니 연락 되나? 어?
너 지금 누구 사칭했잖아. 누구 사칭했니?
뭘 사칭해?
뭐 금융 뭐 어쩌고저쩌고 짓거리지 말고.
야, 이 새끼야, 뭐 사칭은 무슨 사칭이고.
왜 이렇게 욕짓거리 하냐고 씨발놈아.
너가 임마 쓰레기 짓거리 하잖아 지금 임마. 돈 새끼야 45만원 빌려주고 80만원 받아가 80만원 더 내놔 새끼가 어딨노?
개새끼야. 니 동생이라며. 니 동생한테 쳐 물어봐 이 씨발놈아.
야, 이 병신 같은 새끼야. 확 진짜 씨. 마, 그만해라 했다 진짜.
야,
어? 사칭이 아니고 내 이기동이 맞고 진짜 그만해라.
지랄하지 말고 병신 새끼야.
뭐?
야, 뭘 어디 있는데요?
니 어디 있는데?
니가 알아서 니거 찾아와 이 존만 새끼야.
그러니까 새끼야 숨어가지고 앵앵거리지 말고 임마. 자신 있으면 오라고 임마. 만나자고.
찾아오라고 병신아.
그래 임마.
어?
니는 딱 지금 니 전화번호 그리고 통장 무조건 내가 지금 정지시킬 거니까 그래 알고 어?
어.
마이 거지 같은 놈아.
어.
대포폰하고 대포통장 있지? 그거 쓰면서 어? 너가 또 통장 구하려 그러면 또 돈 들어가야 되고, 전화기 구하려 그러면 어? 또 돈 들어가야 되는 거고. 나도 어? 너그만큼 이렇게 놀았고 이제 그만해라 그러면은 그냥 안 한다면 되지. 마 어른 시키면 뭐 새끼야 말이 많노.
근데 왜 욕을 하냐고.
어?
어?
그러니까 그만하고 어?
아니,
니하고 그래 말싸움하기도 그렇고 쪽팔리니까 이제 그만해라고 이렇게 제보 온 거 맞고 이래.
그러니까 말싸움하고 말싸움하기 싫으면 왜 욕을 하냐고.
그러니까 욕한 거는 그래 미안하고 어?
어? 그럼 처음부터 욕을 안 했으면은 내가 좋게 좋게 넘어가 주잖아.
그러니까 그래 그만 하는 게 맞죠 그래.
아니, 욕한 거 사과하라고. 사과하면 내가 넘어가 줄게.
그래 욕한 거 미안하고 이제 어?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도 할 만큼 했으니까 예, 이제 그만하는 게 맞거든 진짜.
어,
요 뭐 이 경찰에 신고하고 이래 서로 피곤하고 뭐 너도 또 통장 갈아야 되고 또 전화기 바꿔야 되고 이래 된다 이가.
음.
그러니까 요서 그만하는 게 맞거든 내가 봤었을 때.
그래서 아까 다음에,
형이자 그래 연구소장 이기동이라고. 그 네이버에 쳐보면 알잖아.
응,
내가 뭐 이런 걸로 장난하는 사람도 아니고.
응,
그 실시간 총책 이기동 유튜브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정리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예, 근데 뭐 장난 안 하는 건 아까 이 목소리 들어보면 지금 녹음해도 상관없는데, 근데 지상파 방송도 많이 나오고 뭐 장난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래 알고 이제 요서 그만하는 게 맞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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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제 전화하고 이래 하지 마세요.
아니, 그분하고 통화를 해야지. 형하고.
그러니까 통화하고
그러니까 나한테 전화 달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문자 종결해주고 아 너무 죽을라 그러니까 지금 경찰서 간다는 거 내가 붙잡아 놨으니까 예, 이제 그만하는 게 맞거든.
응. 그러니까 전화하라고 하라고.
알았어.
나한테.
자, 보면 이렇게 좋게 안 하면, 이렇게 윽박 지르고 이렇게 뭐 욕짓거리 안 하면 이런 사람들은 정리가 안 됩니다. 왜? 법 같은 것도 다 피해 다니고 이제 만나자 그래 자신도 없고 만나서 뭘 하겠어요. 저가 말도 안 되는 이자 받았는데 결론은 정리를 해보면 이 사람도 자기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요. 왜? 대포폰 썼죠. 대포통장 썼죠. 또 공갈 협박했죠. 대부업법 위반했죠. 지금 이래갖고 경찰서 들어가면 누가 피를 보겠습니까? 그리고 뭐 돈 45만원 빌려가지고 80만원까지 지금 갚았는데 또 80만원을 더 내놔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솔직히 기가 찬 노릇이에요. 왜 이 사람들은 이게 직업이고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행동인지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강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 아들도 꼬랑지를 내리게 돼 있고, 이런 사람들은 보면 또 대부분 건달도 아니고 돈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어디서 돈 500만원, 700만원 대출 내가지고, 예? 코 묻은 돈 30만원, 25만원, 50만원 이런 거 입금해주면서 동네 꼬맹이들이 이렇게 장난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이런 피해를 안 입으려고 그러면 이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뭐 일수, 사채 이런 명함 보고 젊은 사람들이든 나이 많은 사람들이든 돈을 무섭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요 성훈이라는 피해자 전화를 해갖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되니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영상을 이제 널리 널리 퍼뜨려 주셔서 말도 안 되는 사채를 쓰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을 꼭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이제 마음속에 좋은 지혜를 챙겨 놓으셔서 사기 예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네.
예, 정리했거든요.
아, 네네. 고맙습니다.
일단 그 사채업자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그 내한테 제보했다 이야기하고 지금 그쪽 통화해보고 그 이제 채무관계 종결시켜준다 그러니까 이제는 똑같은 실수 절대 반복하면 안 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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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두 번 다시는 안 도와줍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전화해가지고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말끔하게 정리가 되었으니까 이 사람도 참 말도 안 되는 이런 작은 돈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을 건데 오늘은 이제 잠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이제 행복하고 이렇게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거 경험 안 해보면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